옆 사람과 이렇게 인사합시다. 은혜 충만 받으십시다. 여러분, 풍요로운 삶을 살고 싶다면 한번 아멘 해보시오. 근데 왜 사람들은 풍요롭게 살지 못하고 궁핍하고 결핍된 삶을 살까요? 오늘 거기에 대한 방법, 비결, 하나님의 축복된 말씀 듣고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가난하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다 누구나 풍요롭게 살고 싶죠. 근데 아무리 풍성함을 주어도 우리가 풍성하지 못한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초등학교 때 우리 배웠던 이야기 중에서 토끼와 거북이 얘기 아시죠? 아시죠? 물어보면 고개를 끄덕끄덕 해야 되는데 아시죠? 토끼가 거북이한테 경쟁을 하자고 합니다. 거북아, 저기 산 꼭대기에 있는 깃발 있지? 응. 거기 제일 먼저 가는 사람 이기는 거야. 나하고 경쟁할래? 근데 거북이는 토끼가 경쟁을 붙여오는데도 불구하고 하겠다고 합니다. 싸우나마나한 그러한 경쟁이잖아요. 토끼가 거북이한테 질 리가 없고. 결국에는 경주 시작되고 토끼는 가다가 거북이가 암만 기다리다 안 오니까 거기서 자다가 교만해서 자다가 거북이가 이겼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렇죠? 근데 결국에는 그 교훈이 뭐예요? 아, 교만하지 말고 게으르지 말자. 낮잠 자지 말자. 그런 얘기 하려고 작가가 썼을까요? 그 작가 바보 아니에요? 우리는 그런 식으로 학교 때 배웠어요. 부지런히 살아야 된다. 열심히 살아야 된다. 근데 여러분, 이 토끼 거북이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가 있죠. 어떤 거냐면, 토끼가 거북이한테 경쟁한 것은 토끼는 정말 거북이하고 상대할 수 있었어요. 왜? 쟤 내가 이기니까. 쟤 아무렇게도 이기니까. 게임이 안 돼. 속도만 잽도 안 돼. 이겁니다. 그럼 거북이는 왜 그걸 받았을까요? 거북이는 나는 토끼하고 싸우지 않는 거야. 나는 그냥 깃발 보고 갈 거야. 그런 교훈적인 얘기를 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토끼가 거북이한테 하는 것은 상대 경쟁이고 거북이가 토끼한테 응한 것은 절대 경쟁이라는 거예요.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사람들은 자꾸 경쟁을 합니다. 경쟁사에 자꾸 내몰려요. 이런 학교 가서 공부 잘해. 여보, 돈 많이 벌어와. 우리 남보다 더 큰 집 짓고 더 멋있게 살고 더 행복하게 살고. 그래서 늘 경쟁, 지금도 경쟁하듯이 또 내일 아침 또 출근해야 되고 연봉 계산하고 또 물가가 올랐냐 내렸냐 계산해서 우린 살아야 되고, 누구네 집은 집을 몇 평을 샀대. 거기에 또 자기감도 느끼고.
이런 끊임없는 경쟁적 사회에 살면 우리의 삶은 늘 궁핍해요. 결핍해요. 아무런 행복이 없습니다. 저는 30대 초반에 목회를 시작해가지고 늘 경쟁적인 목회를 했어요. 남보다 내가 더 빨리 돼야지. 더 빨리 교회 짓고 더 빨리 성장하고. 그래서 말 그대로 30대 때 모든 걸 다 끝냈어요. 개척하자마자 교회가 부흥했고, 30대 중반 가니까 그냥 목사님들이 막, 어른 목사님들이 막 박수를 치고 최고라고 엄지척 해주고, 예? 차세대 주자라고 그러고 한국교회를 끌어갈 위대한 인물 났다고 그러고 막 옆에서 주변에서 막 와와 거리니까 내가 뭐가 된 것처럼 우쭐우쭐 했어요. 근데 저는 저의 삶이 너무 피곤한 거 있죠. 경쟁하다 보니까 때로는 떨어질까 봐 염려도 걱정도 근심도 오고, 어느 날 제가 거울을 봤어요. 제가 거울을 제 얼굴을 보면서 느낀 게 있어요. 얼굴이 새까맣더라고. 피곤하더라고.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늘 그 경쟁 속에서 아웅다웅 살아가는 제 모습이 너무나 불쌍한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나는 왜 이렇게 살아야 되나요? 나는 뭐 태어나서 교회 지려고 태어났나요? 나는 그냥 성도 끌어모으려고 태어났나요? 나는 교회를 되게 해서 크게 하려고 태어났나요? 제가 그런 물음을 물었어요. 노골적으로. 하나님, 나는 뭐하러 태어났어요? 나 왜 목회하는 거예요? 주님이 제 마음에 이렇게 놓고 하셔요. 내가 언제 누가 너한테 그러고 하냐? 네가 좋아서 한 거 아니야? 피곤해? 하지 마. 네 좋은 대로 해. 네 행복한 삶을 살아. 네가 수천 명, 수만 명, 수십만 명 모은다고, 네가 대한민국에서 1등 한다고 거기 행복 있는 거 아니잖아. 하나님 안에서 네가 하고 싶은 거 해. 우린 늘 경쟁사회, 마치 토끼가 거북이한테 경쟁하듯이 그렇게 살다 보니까 우리 인생은 늘 결핍 패러다임, 늘 부족해요. 가져도 부족해요. 먹어도 부족해요. 그래서 자꾸 남을 끌어내리고 남을 하대하고 남의 말 하기 시작하고 이간질하고 시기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교회에서 내가 누가 누가 더 잘하나 해보려고 하고. 그래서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마치 어려, 말하는 것이 어리고 깨닫는 것이 어리고 생각하는 것이 어리고 모든 것이 다 어린 거예요. 어린아이 같아. 애들은 엄마 나 저거 사줘. 나 저거 하고 싶어. 나 쟤보다 더 예뻐지고 싶어. 이런 어린아이 같은 일을 계속해서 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나니까 그 어린아이들이 다 버려지고 장성한 하나님의 분량까지 자라더라. 오늘 그 얘기입니다. 다윗은 익히 알았어요. 늘 다윗은 시기 받았지만 시편 23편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만 믿으면 된다. 하나님 붙들면 된다. 어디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내 말하는 것이 생각하는 것이 듣는 것이 너무 어려워서 마치 토끼가 거북이한테 난 너 나하고 경쟁하자. 그리고 늘 경쟁 사회에 내몰리고 마는. 여러분 집을 100평 더 지면 행복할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자기 만족이거든요. 우리는 그런 불행한 삶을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왜? 그게 마귀 세상이거든요. 그게 세속 문화거든요. 이 주일조차도 예배드리지 못하고 한 푼도 벌어보겠다고 경쟁사회에 내몰리는 우리의 삶은 행복한 게 아니지요. 우리는 오늘 절대 경쟁의 패러다임, 이게 풍요 패러다임이에요. 풍성한 여러분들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자신이 설계한 분명한 꿈과 비전, 목표, 하나님을 향한 목표, 남과 전혀 비교가 되지 않는, 누가 뭐래도 괜찮아, 가난해도 괜찮고 부해도 괜찮고 못나도 괜찮아, 하나님 앞에서 발견된 나 자신을 찾고 자존감을 세우고 그리고 믿음으로 멋있게 살아가는 것, 이게 하나님의 자녀된 축복과 권세입니다. 내가 하고 싶지 않은 걸 하고 있는 그런 삶이 아니고 네가 하고 싶은 거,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거, 이것들이 너를 세워가는 하나님의 축복이야. 여러분 욥기서에 보니까 욥이라고 하는 사람은 모든 재산을 다 잃어버립니다. 자녀도 다 죽습니다. 심지어는 아내까지 와서 남편에게 이 바보 같은 놈아, 그래도 하나님이 살아계시냐고 막 저주를 퍼붓습니다. 그것도 부족해서 욥의 몸에 악성 병이 와서 너무너무 가려워서 기와장으로 덕덕 긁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욥은 그렇게 말하죠. 23장 10절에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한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이게 여러분 쉽지 않은 거예요. 어느 날 저도요 목회를 하나님께 내려놨어요. 하나님 하세요. 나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심방하는 거 기쁘게 하겠고요. 예배하는 거 기쁘게 하겠고요. 삶을 기쁘게 하겠어요. 뭘 많이 모으려고 하지도 않겠고요. 그냥 하나님 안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상대를 보는 게 아니고 어느 교회를 보는 게 아니고 동탄에서 어느 교회를 보는 게 아니고 정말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는 절대 경쟁, 절대 주권 가지고 나가니까 그때부터 뭐가 오는지 아세요? 마음의 평안이 오고 행복이 오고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목사가 됐고요. 뭐 아멘 하는 나 행복해요. 세상에서 부럽지 않아. 세상 그 어떤 것도 부럽지 않아. 그런 믿음의 삶을 살고 있어요. 우리 학교 세우자고 기도하잖아요. 400평 세우자고 하잖아요. 그거 다 어떻게 하나? 응답이 없어요. 또 내가 하려고 하니까 내가 남보다 더 이걸 했어 하고 박수 받으려고 하니까 야심이 돼버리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께 계속 기도하는 그거예요. 하나님, 이 야심이 없어질 때 그때 응답인 줄 알겠습니다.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할 때 그건 아닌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이거 하는 것이 너무 행복한 거예요. 내가 뭔가 쪼달리고 힘들어도 이렇게 하는 삶이 너무 행복해. 그때 난 이걸 진행할게요, 하나님. 모든 것이 부족해도 이렇게 사는 것이 행복할 때 이 모든 것이 하나님과의 절대 관계를 통한 절대 경쟁의 삶, 풍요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축복인 거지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 3장 12절 14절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께 잡혀받은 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아멘. 여러분, 이런 말 하죠. 내가 지금 이 나이에 그걸 해서 무슨 덕을 보겠다, 이런 말 하죠. 그건 앞으로 경쟁사회에서 내몰리고 있는 우리의 궁핍한 결핍 증세예요. 여러분, 내 나이가 문제가 아니고요. 하루를 살아도 보람과 긍지와 가치를 가지고 비전 갖고 나가자는 거예요. 내가 그것을 놓지 못할 때 우리는 아무리 편해도 여러분들은 늘 궁핍할 거예요. 더 가지려고 발버둥을 칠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지면요, 모든 것이 편해요. 여러분, 아브라함 보세요. 조카 롯하고 갈등이 일어났을 때도 조카는 소돔과 고모라라고 하는 것을 차지하죠. 왜 그럴까요? 아브라함과 경쟁한 거예요. 나 좋은 땅 차지할 거예요. 아브라함이 너 가져 그래. 근데 아브라함은 뭐예요? 하나님을 관계하잖아요. 하나님과 절대 경쟁하잖아요. 하나님만 바라보잖아요. 마치 거북이가 깃발 바라보듯이 하나님 바라보니까 거기서 뭐가 오죠?
모든 것이 누구와 비교되지 않는 그 자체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누렸다는 이야기죠. 성경은 가득 차 있어요. 여러분, 형제들이 요셉을 팔아먹었죠. 마치 토끼가 거북이 경쟁하듯이 아무것도 아니야, 하나 죽이는 거는. 근데 여러분, 요셉이 팔려가서 그렇게 완전히 망가진 것 같았지만 결국에는 애굽에 총리하고 있잖아요. 물건 얻으러 갔을 때 동생인 줄 알잖아요. 창세기 50장 20절에 보니까 형님들 두려워하지 마세요. 형님들이 나를 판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오늘날 이와 같이 우리 가족과 가문을 구원하시려고 이미 나를 보낸 겁니다. 이게 상대 경쟁하는 사람은 형들 그때 나한테 그렇게 인간적으로 그럴 수 있어요? 아니 어떻게 인간의 탈을 쓰고 그렇게 살 수 있어요? 아니 나를 그렇게 팔아먹어요? 죽이려고 우물에 가둬요? 그 말이 돼요? 사람 맞아요? 다 죽여버려라! 이렇게 될 상황이야. 상대 경쟁이면. 그렇죠? 그러나 절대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니니까 형님도 두려워하지 마세요. 난 형님들과 싸우지 않습니다. 난 형님들과 관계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와 같이 나를 이곳에 먼저 보내신 겁니다. 멋있죠? 멋지죠? 안 멋져요? 여러분, 그런 사람이 돼야죠. 풍성하잖아요. 너무 결핍 패러다임 가지고 내가 우리 교회에서 1등 해야지. 내가 더 잘나 보여야지. <clears throat> 그러지 말라고. 그거 얼마나 피곤해요. 내 모습 이대로 누구하고 비교하지 말고 주 받으 없어서 해야죠. 근데 너무 결핍하게 궁핍하게 살잖아요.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뭔가 누구와 경쟁이 아니고, 너 학교 가서 공부 못해? 너 100점 이하 받으면 너는 1점당 한 대 아닌 새끼. 이렇게 가르치는 자식이 잘 될까요? 하나님은 너를 향한 계획이 있어. 네가 공부를 못해도 너를 향한 계획이 있어. 하나님은 너를 축복해 주실 거야. 이렇게 여러분 자신감을 주면 그 아이는 긍정적 자존감 때문에 어디 가서 굴하지 않고 멋있는 하나님이 축복된 삶을 살아가는 존재가 되는 거지요. 어느 초등학생이 학교에 성적표 받았어. 아버지, 성적표예요. 아버지가 이렇게 쭉 보니까 어머나 세상에, 옛날 수미양가 줬잖아요. 수우미양가. 가가 제일 꼴찌죠. 다 가를 받았어. 애가. 아유, 근데 가만히 보니까 딱 한 과목만 수를 받았어. 체육만. 아버지가 아들아 이리 와봐라. 아들아 잘했다. 너무너무 잘했다. 야, 우리 아들 너무 자랑스럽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근데 너무 한 과목에만 집중하지 마라. 여러분 얼마나 멋있어요. 어느 집 딸은 성적표를 가졌는데 그래도 걔는 좀 나서 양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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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받아들여. 엄마가 있다가 딸아 훌륭하다. 넌 이 다음에 양가집에 시집갈 것 같다. 누구와 경쟁하지 말고 그냥 너는 너야. 나는 네가 될 수 없어. 이게 여러분 되지 않으니까 생각하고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은 거예요. 애기 같아가지고 뭔 얘기만 들으면 시험 들었다고 뻥 나가더라 안 나오고, 말하는 것도 어린아이처럼 말하고 생각도 어린아이 자질구레하고, 이런 우리에게 오셔서 오늘 하나님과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 하나님이 나를 죽기까지 사랑하셨다고, 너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너무나 엄청나다고. 여러분 얼마나 좋아요. 우리 새명성교회는 지구촌에 딱 하나밖에 없는 교회. 할렐루야. 세상에서 제일로 행복한 교회. 누가 행복한 교회를 만들어줍니까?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질 때 거기에 진정한 풍요가 있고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우리는 늘 남과 비교해서 그렇게 살다 보니까 너무너무 힘들고 자아 정체성이 무너지고 자존감 무너지고 늘 사람이 눈치 보고 염려하고 근심하고 걱정해요. 여러분, 나는 나인 거예요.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은 사람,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은 사람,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나면, 절대적 경쟁하고 나면 거북이는 토끼와 경쟁한 게 아니잖아요. 난 너한테 경쟁해봐야 지는데 뭐. 어차피 나는 지게 태어났는데 뭐. 그러나 내게 주신 그 깃발 하나 보고, 아, 깃발 보고 그냥 가는 거예요. 하나님 보고 가는 거예요. 하나님 보고 엉금엉금 가는 거예요. 끝까지 가는 거예요. 지치지 않고 가는 거예요. 내가 토끼한테 져도 괜찮아요. 나의 경쟁 상대는 나 자신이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가지면 되니까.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 안 되는 것, 없는 것, 못하는 게 초점 맞추지 마세요. 남보다 내가 덜 가졌다는 것은 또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무엇을 할 때, 프로젝트를 할 때 내가 행복할 때 해요. 하나님 이거 해서 행복해요 하는 거예요. 뭐 하나님 것이니까 그렇게 밀고 나가는 거예요. 이게 응답이에요. 그래서 저는 마음이 편할 때가 응답이라잖아요. 마음이 편할 때까지 계속 하나님께 부르짖어요. 그럼 하나님께서 평안 주시. 근데 그 평안이 뭐냐면 내가 응답이 없다는 건 뭐냐면 아직도 세상을 바라보고 아직도 무엇과 비교하고 아직도 사람들이 박수를 받으려고 하고 아직도 사람들이 높임 받으려고 하는 그 마음이 딱 끊어지는 그 순간에 응답이 오더라 이 말이야. 그게 풍요예요. 결핍에서 풍요는, 결핍은 상대적 자꾸 비교. 풍요는 하나님의 절대적 관계. 할렐루야 찬양대는 세계에서 하나밖에 없어. 아멘이 별 볼일 없어. 새명성교회 할렐루야 찬양대 딱 하나야. 그죠? 이렇게 잘하는 찬양대 딱 하나밖에 없어. 여러분 보세요. 지구촌에 75억 인구 중에서 이렇게 생긴 사람은 딱 하나밖에 없잖아요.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저는 행복하다니까요. 누구와도 비교되지 않아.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목사, 행복한 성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 얼마나 행복해요. 세상 여러분들 저같이 잘생긴 목사 봤어요? 웃어? 저는 그렇게 살아요. <laughs> 그렇게 살아요. 키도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작다고요? 아니, 스탠다드예요 제가. 뚱뚱하지도 않고 날씬하지도 않고. 에? 에? 과하지도 않고 덜하지도 않고. 이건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 내가 고백하는 거예요. 누구와 비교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자꾸 예쁜 사람과 비교하면 내가 못나 보이고, 잘된 사람과 비교하면 내가 더 못생겨 보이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나는 하나님 안에서 나다. 그래서 너무 1등, 2등 가리지 말고 좋아서 하세요. 좋아서. 그러면 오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말과 우리의 모든 행동하는 것이 어린아이의 일을 일체 버리는 그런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행복해요. 어느 가정에 아주 행복한 크리스찬 가정이 있었다죠? 둘이는 그렇게 찬양을 좋아했고 어느 날 갈등이 생겼어요. 부부도 싸우잖아요. 남편이 거기 있다가 자꾸 더 말이 심해지니까 집을 나갔어요. 밖에 나가 잠깐 들어오겠다 나가서 마음 추스리고, 그리고 들어와서 문간에서 그렇게 되잖아요. 찬송을 불렀대요. 멀리 멀리 갔더니 처량하고 고나며 슬프고 또 외로워 정처 없이 다녔다.
근데 아내가 문을 열고 나오면서 어서 돌아. 그게 얼마나 행복해요? 응? 남편이 어느 가정은 부부싸움 했는데 문을 꽉 닫고 여자가 문을 안 열어주더래요. 그래서 밖에서 계시록 3장 20절 적어가지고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노니 하고 쪽지를 집어넣었대요. 그랬더니 아내가 밖에 안에서 요한복음 15장 너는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그 둘이 문 열고 화해했다지 않습니까? 여러분, 왜 우린 저 가정만 못해요? 그런 말 버리세요. 누구랑 비교하지 마세요. 경쟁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 동탄에서 다른 교회가 경쟁하는 교회 되지 마세요. 아멘 없는 거 보니까 경쟁할 거야? 설교 다시 해야 돼요? 경쟁하지 마세요. 우리 남편, 우리 아내, 우리 자식, 우리 부모, 우리 교회, 우리 가정, 우리 대한민국 넘버원. 할렐루야. 얼마나 좋아요. 그렇게 살면 행복할 터인데 그렇게 풍성하잖아요. 풍요롭잖아요. 늘 경피, 결피, 궁피. 누가 이쁘다 그러면 저거 이쁜 곳이 또 저게, 그러지 말고, 누가 잘한다 그러면 박수 쳐주고, 아우 참 잘하시네요, 멋있네요, 이쁘네요, 얼마나 좋아. 예? 바이든 대통령이 와가지고 김건희 여사를 만났대잖아요. 그래가지고 악수하면서 married up이라고, married up. <laughs> 이게 뭐예요? 당신 때문에 우리 모든 남성들이 즐겁다고, 행복하다고. 여러분 얼마나 칭찬이 대단합니까? 좀 그런 유머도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 누가 잘나면 잘났다고 칼 깎아내리고 하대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런 경쟁사회 언제까지 그렇게 살다 갈 거예요? 저는 너무 피곤했어요, 그 삶이. 그래서 저는 놔버렸어요. 누구랑 비교하지도 말자. 풍성하게 살자. 들려주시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5장 14절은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곧 우리의 믿음이다. 그게 바로 믿음 생활이에요. 믿음은 누구와 비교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 없으면 불행합니까? 어디 집 뭐 한 10채 가지면 행복해요? 아니 그게 행복하면 그렇게 하세요. 근데 그거 머리가 지끈지끈 아프고 머리털이 막 머리 감는 막 빠지기 시작하고 그럼 빨리 중단하셔야 돼. 응? 그 행복하지 않 불행한 거예요.
속되면 누구 좋으라고. 마귀 새끼만 좋지. 여러분, 오늘부터 경쟁이 아닌 절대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승리하세요. 그런 우리 새명성교회 되십시다. 누구와 비교도 하지 말고 시기와 질투도 하지 말고, 제일로 하등의 리더십 먼저 아세요? 분리. 이게 뭐 영남 호남 가르는 리더십, 가장 저질 리더십이에요. 저질. 붕당 짓는 거. 그런 리더십 가지고 세상을 정치하면요, 피곤해요, 국가가. 우리는 오직 대한민국은 대한민국, 새명성교회는 새명성교회, 우리 가정은 우리 가정, 나는 나, 그런 믿음으로 승리해서 어린아이 같은 일을 버리고 사랑의 삶으로 장성한 분량까지 이르는 믿음의 주인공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주신 말씀처럼 그렇게 살겠습니다. 누구와 비교가 되지 않는 하나님 안에 발견된 자녀답게 당당하게 멋있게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온 성도들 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주신 말씀 붙들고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